한국교회는 우리 사회에서 그 어떤 종교보다 활발하게 사회복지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의 봉사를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이들도 있는데요. 한국교회봉사단이 디아코니아 포럼을 열고 교회가 운영하는 사회복지시설 운영의 전망과 과제를 돌아봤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교회봉사단이 지난해 국민 1,000명을 대상으로 한국교회의 사회봉사활동에 대해 조사한 결과 국민 29.2%는 개신교가 사회봉사활동을 가장 많이 한다고 응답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진정성 있게 봉사하는 종교를 묻는 질문에는 개신교가 카톨릭에 이어 2위를 차지했습니다. 개신교가 사회봉사활동을 활발히 한다는 점은 인정하지만 진정성 있게 보지는 않는다는 뜻입니다. 한국교회 봉사단이 개최한 디아코니아 포럼의 주 발제자로 나선 강남대학교 이준우 교수 역시 비슷한 분석을 내놨습니다.
지역사회의 구조와 환경을 적극적으로 개선하고 지역 주민의 의식을 변혁시키려는 시도는 미흡해 보입니다. 나아가 사회행동이나 사회운동의 성격을 갖고 있는 예언자적인 기능을 수행하려는 의지도 부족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 교수는 과도한 종교성이 반영된 봉사 형태 역시 개신교 사회봉사활동의 진정성을 깎아내리는 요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토론자로 나선 지구촌교회 이정호 목사도 비슷한 분석을 내놨습니다. 이정호 목사는 교회에서 시행하는 봉사의 혜택을 받으려면 교회에 등록해야 하는 등의 조건이 붙는 경우가 있다며 이런 것들이 교회 봉사의 진정성을 의심하게 만든다고 지적했습니다.
되게 많이 하는데도 전도수단이지 보여주려고 하는 거 아니야? 니네 교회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이야기를 듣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거는 깊이 뼈저리게 반성하고 우리의 순수성을 회복하는 데 저희가 앞장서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포럼에서는 교회의 봉사는 우리 교회라는 울타리에서 벗어나 지역사회와 복지기관들과 협조하기도 하는 등 공공신학의 관점을 새롭게 할 필요가 있다는 점이 강조됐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